자기 입장을 양보하지 않는 사람과 대화하는 법. 갈등 해결의 또 다른 문제를 다른 각도에서 관찰해보자. 불안한 이들은 자신이 갈등에 대해 먼저 얘기를 꺼내도 되는지 혹은 자기 관점이 틀린 건 아닌지 확신하지 못해 갈팡질팡한다. 특히 사실관계가 아니라 자신의 입장을 역설해야 하는 경우에는 이 불안이 더욱 강하게 작동한다. 그럴 때 자신의 관점이 완전한지 혹시 틀린 점은 없는지 몰아붙이는 경우도 적지 않다. 하지만 이것은 생각의 오류에서 오는 문제다. 중요한 건 옳고 그름이 아니라 논리다. 대화의 목적은 이기고 지는 것이 아니라 상호 이해와 합의이다. 자존감이 부족한 이들은 자신이 열세로 밀릴까봐 걱정하는 마음 때문에 그 불안감에 미리 대처하느라 상당한 에너지와 시간을 낭비한다. 하지만 그보다는 자기 입장을 강력히 내세우려면 어떤 논리가 필요한지 숙고하는 것이 더 우선이다. 나 역시 어떤 입장을 내세우고 싶을 때는 그것을 뒷받침할 논리부터 마련한 후 다른 누군가가 더 나은 논리를 들고 나올 때까지 내 입장을 변호한다. 그러다 다른 사람의 논리가 더 나아 보이는 순간이 오면 순순히 이렇게 말한다. 당신 말이 맞네요. 단순하게 생각하면 쉽다. 누군가의 논리가 더 정당해 보일 때 내가 그것을 인정한다고 해서 누가 나를 해치거나 재갈을 물리는 것도 아니다. 틀린 주장을 했다고 해서 비난받아야 할 이유는 없다. 무엇이든 더 배우고 발전하는 것이 우리의 진짜 목적이다. 다만 나보다 더 좋은 논리를 내세우지 못한다고 해서 상대를 압박하거나 승리감에 빠지는 등 극단으로 치달아선 안 된다. 그냥 내 입장을 전개하고 표현하는 데서 멈춰야 한다. 때로는 내가 더 유리한 논리를 보유했다고 보이는데도 상대가 여전히 자기 입장을 양보하지 않아서 합의에 도달하지 못할 때도 있다. 그럴 땐 그냥 그런 채로 놔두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당신이 원하는 입장이 있지만 그걸 내세우는 게 정말 맞는지 모르겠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 그 관점을 뒷받침할 때 어떤 논리로 표현해야 좋을지 깊이 고민해 보길 바란다. 아마 한 가지 논리가 떠오르면 그에 반대되는 논리도 함께 떠오를 것이다. 그럼 이 반대 논리로 당신 생각이 어느 정도 바뀌는지 확인해보자.
이런 식으로 분석해보고 결론에 도달했다면 그 생각을 말로 옮겨라. 상대방이 당신이 미처 떠올리지 못한 논리를 펼치고 당신이 듣기에도 충분히 설득력이 있다면 기꺼이 수긍하자. 만약 잘 모르겠다면 생각해볼 시간이 필요하다고 말하자. 만약 상대가 아무런 반대 논리를 펼치지 않으면 당신의 논리를 그대로 지키면 된다. 아무리 노력해도 변하는 게 없다? 크리스티나는 연인인 베른트 때문에 화가 난다. 만날 때마다 약속 시간에 늦고 그 약속조차 미리 하는 일이 드물기 때문이다. 크리스티나는 여가를 미리 계획하고 싶어한다. 그래서 금요일 저녁 시간을 같이 보낼 수 있는지 없는지를 금요일 오후 늦게야 간신히 아는 게 싫다. 물론 베른트에게도 여러 번 말했다. 하지만 베른트는 자기 일이 워낙 고객의 주문이나 요청에 즉각 응대하는 방식이라 장기적으로 계획을 세우는 건 불가능하다고 답했다. 더구나 미리 계획을 세워서 행동하는 건 자기 생활 방식에도 맞지 않는다고 덧붙였다. 즉흥적으로 아이디어를 떠올리고 움직이는 걸 더 선호한다는 거였다. 결국 두 사람의 이해가 충돌했다. 한쪽에는 예측 가능성과 계획을 원하는 크리스티나의 욕구가 있고 다른 한쪽에는 유연성과 즉흥성을 원하는 베른트의 욕구가 있었다. 크리스티나는 베른트에게 일정상의 규칙이나 예측 가능성을 요구하는 것이 정당한지 확신하지 못했다. 베른트도 자기 방식대로 살 권리가 있는데 자신한테 맞추라고 요구하는 건 무리라는 느낌이 들어서다. 베른트에게는 두 사람이 같이 여가를 보내는 게 크리스티나만큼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았다. 이 관계에 더 깊이 의미를 두는 쪽도 자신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결국 이 문제를 개선하기 위해 크리스티나는 나와 상담을 시작했다. 그리고 베른트에게 약속을 잘 지키고 일정을 계획할 수 있게 해달라는 요구를 전달하는 법과 그것을 뒷받침할 논리를 구체적으로 써보기로 했다. 곰곰이 생각을 거듭한 끝에 크리스티나는 몇 가지 논거를 찾아냈다. 시간 엄수는 상대방에 대한 존중의 표시다. 자기 시간을 잘 조직해서 내가 기다리지 않도록 배려하는 것은 베른트가 당연히 맡아야 할 책임이다. 내가 베른트의 생활 방식을 지켜주기 위해 기다림을 대가로 치르는 건 정당하지 못하다.
연인 사이에서 주고받는 관계가 비슷하게 균형을 이뤄야 한다. 베른트는 무조건 내가 그에게 맞춰주길 기대한다. 그는 내가 원하는 계획성보다 자신이 원하는 즉흥성만을 우위에 둔다. 이제 내 욕구도 동등하게 존중될 수 있는 합의 체계가 필요하다. 크리스티나는 어떤 논리로 자기 요구를 뒷받침할지 생각하는 과정에서 자신의 입장을 대변하겠다는 확신이 더 강해졌다. 또한 지금까지 두 사람 사이에서 약속에 대한 원칙을 모두 베른트가 정했고 크리스티나는 그저 여기에 맞춰야만 했다는 점이 뚜렷이 드러났다. 그러면서 계획성을 원하는 자신의 바람도 상대가 원하는 즉흥성 못지않게 똑같이 정당하고 중요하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베른트와 실제로 대화하니 이 점은 더 확실해졌다. 그에게는 크리스티나의 논리에 대항할 이렇다 할 다른 논리가 없었다. 크리스티나는 자신의 입장을 그대로 지킬 수 있었고 다행히 두 사람 모두 받아들일 만한 좋은 합의점을 찾았다. 사실 위 사례에서 두 사람의 대화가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갔을 가능성도 있다. 베른트가 미리 약속 잡는 걸 싫어하는 현상 이면에는 깊은 관계장애가 내재해 있었다. 그런 탓에 크리스티나의 요구에도 그냥 뻣뻣하게 대응하거나 말로만 수긍하는 척했을 수도 있다. 그랬다면 크리스티나가 아무리 괜찮은 논리로 해결을 시도했더라도 변하지 못했을 것이다. 사실 먼저 대화를 시도하고 좋은 논거를 마련하는 것 자체가 성공을 보장하지는 않는다. 아무리 노력해도 우리가 타인을 직접 바꾸거나 강요할 수는 없다. 우리가 직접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대상은 오직 자신뿐이다. 그럼에도 크리스티나는 베른트와의 관계를 개선하기 위해 자신이 할 수 있는 몫은 모두 시도했다. 중요한 건 그뿐이다. 베른트가 여기에 동참할지 말지는 크리스티나가 책임질 부분이 아니다. 이는 굉장히 중요한 대목이다. 자존감이 낮은 이들은 흔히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다. 아무리 노력해도 바뀌는 게 없잖아. 이 생각은 두 가지 면에서 틀렸다. 첫째, 서로 이야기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바뀌는 것은 분명히 있다. 둘째, 실현 가능성만으로 행동할지 말지를 정하는 것은 별로 바람직하지 않다. 오히려 다음과 같은 충분한 사유가 행동을 이끌어야 한다. 이 상황을 바꾸고 올바로 행동하기 위해 내가 책임 범위 안에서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인가?
문제를 빨리 끄집어내야 할 때. 이제 크리스티나의 불안을 좀 더 깊이 들여다보자. 그녀는 베른트에게 관계에 대한 구속력을 요구하면 그가 압박을 받고 자신을 떠날지도 모른다고 걱정했다. 이 추론은 틀리지 않았다. 실제로 베른트처럼 애착 불안이 있는 사람은 책임을 요구하면 대개 도망치는 것으로 반응한다. 이에 대한 내 생각은 이렇다. 끝없는 경악을 택하느니 경악하는 끝을 택하라. 베른트의 태도는 크리스티나에게 분노를 일으키는가 하면 그녀가 과연 언제까지 이런 관계를 감수하고 참아낼 수 있는가 하는 의문을 품게 한다. 뻔히 보이는 갈등 요소를 그냥 덮어두는 것은 아무 소용이 없다. 덮어두면 덮어둔 대로 갈등은 더욱 커질 뿐이다. 솔직하게 해결을 시도하는 것이 도리어 문제, 베른트의 시간 약속 문제와 애착 불안 등을 빨리 표면으로 끄집어내서 가시화하는 방법이다. 당장 보면 이 방법이 크리스티나가 침묵을 지킬 때보다 오히려 관계를 힘들게 할 수도 있다. 그러나 침묵만 지켰다면 장기적으로는 결국 베른트와의 관계가 파국으로 치달았을 테고 크리스티나는 스스로를 탓하며 이렇게 생각했을 것이다. 왜 그렇게 오랫동안 베른트의 행동을 참아주고만 있었지? 왜 좀 더 일찍 문제 제기를 하거나 끝내지 못한 걸까? 자기 욕구와 바람을 상대방에게 단도직입적으로 표현하는 것이 상대를 압박하는 것이고 그 때문에 상대가 달아날 것이라는 걱정은 충분히 이해된다. 하지만 여기서도 똑같은 규칙이 적용된다. 이 걱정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역시 논리정연하게 분석할 필요가 있다. 나는 생각을 잘 표현하는 투명한 사람이다. 나는 내 상태를 스스로 책임지므로 누구든 과도하게 내 걱정을 하거나 고민할 필요가 없다. 나는 상대방도 그럴 것임을 전제하고 소통한다. 나는 공정성을 지키려고 노력한다. 이야기를 꺼내야 상대방도 나와의 관계를 매끄럽게 지속할 기회가 생긴다. 대화 중에 내 시각이 너무 편향되었거나 잘못됐다는 사실을 인지하면 문제 해결을 위해 타협하거나 내 입장을 포기할 용의가 있다.
갈등은 침묵으로 해결되지 않고 대부분 더 첨예해지며 장기적으로 관계도 나빠진다. 솔직하게 표현해야 관계가 편해지는 경우가 더 많다. 솔직한 의사표현만으로는 관계가 편해지지 못할 정도로 까다롭고 힘든 상황이라 해도 그 시도로 또 다른 문제는 없는지 혹은 문제가 얼마나 큰지 일찍 알아차릴 수 있다. 마지막으로 당신의 논리만큼 대화 상대의 논리 역시 중요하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싶다. 아마 누구나 한 번쯤 상대에게 부당하게 공격받은 데다 그 상대가 전혀 이쪽 얘기를 들으려고 하지 않고 자기 논리만 고집하는 바람에 항변조차 못한 경험이 있을 것이다. 이것은 일종의 무시이며 경멸로 그 대상이 된 피해자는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듯한 무력감에 휩싸인다. 그럴 때 어떤 식으로 대응해야 할지는 다음 장에서 다뤄보겠다.